어떤 이들은 당신과 성이 같고 혈육으로 이어져 있지만 정작 당신의 미래를 함께 걸어갈 운명은 아닙니다. 가장 깊은 상처는 때론 가장 익숙한 얼굴을 하고 다가오죠. 그들은 당신을 형제, 자매, 가족이라 부르지만 그들의 눈빛과 행동, 그 침묵 속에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서려 있습니다. 당신은 느꼈습니다. 조용한 경쟁심, 입술만의 지지, 그리고 늘 아프게 하는 미묘한 비난들. 그런 후엔 스스로를 탓하곤 했죠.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내가 잘못했나? 마음은 평화를 갈망했지만 당신은 오히려 그들을 변명하며 당신의 영혼을 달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보고 계셨습니다. 당신이 참고 견디려 했던 것, 용서하려 애썼던 것, 심지어 말로 표현하지 못했던 그 깊은 아픔까지도. 지금 이 갑작스러운 거리감, 이 설명할 수 없는 분리감, 이것은 단순한 갈등이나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밀한 개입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이 당신 안에 심어놓은 소중한 것, 당신의 영혼과 소명을 해치는 어떤 것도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잠언 네 장 이십삼 절이 말씀하듯 무엇보다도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거기서 나오느니라. 때로 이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같은 디엔에이를 나눴지만 같은 꿈을 꾸지 않는 이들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는 길을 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이를 수없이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기 전 그를 친족들로부터 분리시키셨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의 배신으로 이집트로 팔려갔지만 그 배신 자체가 하나님의 크신 계획의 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마태복음 열 시 삼십육 분. 이것은 거절이나 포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사랑의 하나님이 당신을 위한 더 큰 소명으로 인도하시는 거룩한 연단입니다. 그 갑작스러운 멀어짐과 가슴 저린 거리감은 하나님이 당신의 마음을 준비시키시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가족 관계의 미묘한 균열, 설명할 수 없는 거리감. 이 모든 것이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언제나 명확합니다. 그분은 혼란을 허락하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진실을 똑바로 볼 수 있도록 명료함을 주시기 위해 길을 여십니다. 첫째, 하나님은 숨겨진 의도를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숨겨진 의도를 드러내십니다. 이것은 당신의 상상이나 과민 반응이 아닙니다. 이것은 성령님께서 주시는 영적 분별력입니다. 잠언 이십 장 이십칠 절은 말합니다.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니 그의 속내를 살피시느니라. 당신의 영혼이 불편함을 느낄 때 그것은 하나님이 빛을 비추고 계신 신호입니다. 친숙한 말 뒤에 숨은 조종, 걱정으로 포장된 질투, 평화가 아닌 긴장을 유발하는 침묵. 하나님은 당신이 그 패턴을 보도록 눈을 뜨게 하십니다. 이것은 당신이 사람들을 판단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당신의 소명을 보호하라는 신성한 경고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때로 갈등을 허용하십니다. 하나님은 때로 갈등을 허용하십니다.
평화를 지키려는 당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뜻밖의 논쟁이나 깊은 상처를 주는 말이 터져나올 수 있습니다. 이것이 어디서 왔을까요? 사실 그것은 항상 그들의 마음속에 있던 것이 표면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장막을 걷어내십니다. 갈등은 단순한 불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외칩니다. 나를 대적하는 자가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오직 너라, 나의 동료, 나의 친구, 나의 가까운 친족이니라. 시편 오십오, 십이 대 십삼. 진정한 사랑은 불일치를 견딥니다. 그러나 사랑이 진실이 아니라 그 밑에 시기나 통제가 숨어 있었다면 갈등은 그들이 더 이상 감출 수 없는 진실의 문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갈등 속에서 묻지 마십시오. 왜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나는가? 대신 물어보십시오. 하나님이 무엇을 드러내고 계시는가? 그분은 누가 진정으로 당신의 편이며 누가 당신의 다음 여정을 함께 걸을 수 없는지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것은 사람들을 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신뢰할 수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분별하도록 돕는 신성한 자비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놀랍도록 세심합니다. 그분은 단순히 사람들을 찢어 떼어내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영혼을 보호하고 당신 안에 심겨진 씨앗이 자랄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드십니다. 이것은 종종 눈에 띄지 않는 신성한 거리두기로 시작합니다. 셋째, 하나님은 접근을 차단하십니다. 하나님은 접근을 차단하십니다. 한때 편안했던 대화가 이제는 공허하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공유했던 정서적 친밀감이 사라지고 당신의 마음은 본능적으로 뒤로 물러납니다. 이것은 변덕이나 냉담이 아닙니다. 이는 당신을 방해하는 영향으로부터 당신의 운명을 보호하기 위한 신성한 차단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찬사 뒤에 있는 동기, 모든 침묵 뒤에 있는 의미를 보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취약점이 부주의하게 다뤄지도록 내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적과 함께 두려워하는 자들까지도 제거하심으로써 오직 믿음으로 싸울 자들만 남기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 심어놓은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 그분은 때로 설명할 수 없는 거리감을 허락하십니다. 이 분리는 고통스럽지만 목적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성한 전략입니다. 넷째, 하나님은 흐름을 바꾸십니다. 하나님은 흐름을 바꾸십니다. 당신이 너무나 아낌없이 주어왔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당신의 축복에 매달렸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기도, 지혜, 도움에 의존했지만 정작 당신의 영혼은 묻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조용한 착용을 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당신을 너무 사랑하시기에 그 흐름을 멈추기 시작하십니다. 당신이 제공하던 평화가 사라지고 도움의 문이 닫히며 당신은 이유 없이 고갈된 기분을 느낍니다. 이는 마음이 굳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용된 것을 되찾고 계심입니다. 축복이 멈출 때 위장도 함께 멈춥니다. 그들의 진정한 동기가 드러납니다. 이것은 상실이 아닙니다. 이는 당신의 진정한 가치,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가치, 가 당신이 주는 것에 매여 있지 않음을 일깨워주는 해방입니다. 다섯째, 하나님은 당신을 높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높이십니다.
그리고 그 높아짐이 가져오는 빛은 그림자를 드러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치유하고 성장시키고 부르심 속으로 들어 올리실 때 당신 주변에 숨겨진 마음들이 말하게 됩니다. 당신의 기쁨, 담대함, 성숙함에 어떤 이들은 위협을 느낍니다. 그들의 침묵, 미묘한 비판, 뜨거워지지 않는 박수는 그들의 한계를 보여줍니다. 성경의 한나처럼 오랜 기도 끝에 아들을 얻은 그녀의 높아짐은 그동안 그녀를 조롱하던 자의 진면목을 드러냈습니다. 높아짐은 단지 성공이 아닙니다. 그것은 계시입니다. 그것은 누가 당신의 빛을 진정으로 축복하는지, 그리고 누가 당신이 약한 모습에만 익숙한지를 보여주는 신성한 거울입니다. 모든 사람이 당신과 함께 이 새로운 높이로 올라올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반응은 당신의 짐이 아니라 당신의 길이 옳았다는 확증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단순한 제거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분은 파괴하시기보다 재건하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 두 단계는 고통스러운 분리가 궁극적으로 어떻게 치유와 새로운 시작으로 이어지는지를 보여줍니다. 여섯째, 하나님은 치유를 위한 거리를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치유를 위한 거리를 만드십니다. 어떤 가족에는 기능장애가 세습됩니다. 질투는 습관이 되고 정서적 방치는 당연시되며 통제는 사랑으로 위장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그런 시스템에서 꺼내어 치유하십니다. 이것은 버림이 아닙니다. 이는 마치 외과의사가 감염된 조직을 제거하여 몸 전체를 살리듯 영적인 수술입니다. 당신은 상처 입은 환경에서 치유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선지자 엘리야를 광야로 이끄셔서 홀로 있게 하셨지만 그곳에서 까마귀를 통해 그를 먹이시고 다음 사역을 준비시키셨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그 고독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에 직접 말씀하실 수 있는 거룩한 공간입니다. 이 거리는 허무가 아닙니다. 이는 새로운 것, 평화, 정체성, 진정한 자유, 이 태어나는 자궁과 같습니다. 당신은 가족을 잃는 것이 아니라 대물림된 고통의 족쇄를 잃고 있는 것입니다. 그 순환은 여기서 끊어집니다. 치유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일곱째, 하나님은 당신을 영적 가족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영적 가족과 함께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지막이자 가장 아름다운 단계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삶에 새로운 사람들을 보내십니다. 혈육은 아니지만 영혼으로 연결된 가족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내 형제여 자매여 모친이니라 마가복음 세 시 삼십오 분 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새로운 가족은 의무나 혈통이 아닌 그리스도의 사랑과 진실한 언약으로 묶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당신을 조건 없이 지지하고 기도로 당신을 덮으며 당신의 성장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다윗에게는 요나단이 있었고 초대 교회 성도들은 모든 것을 공유하며 한마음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당신의 빈자리를 채울 사람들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그들은 당신이 누구인지 때문에 당신을 사랑할 것입니다. 당신이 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 자체를 소중히 여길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은밀한 배신으로부터 당신을 구원하시는 완전한 길입니다. 드러내심, 거리두기, 그리고 마침내 진정한 사랑으로 회복시키심. 당신은 버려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선택받아 더 건강하고 거룩한 연결 속으로 인도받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신뢰하십시오. 그분의 계획은 항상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이 길을 보여주셨다면 이제는 그 빛 안에서 걸어갈 때입니다. 계시는 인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행동을 요구하는 초대입니다. 만약 당신이 가족 구성원들과의 고통스러운 분리를 경험하고 있다면 다음의 아홉 가지 실천적인 단계가 당신의 치유와 새로운 시작을 견고히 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째, 진실을 온전히 받아들이십시오. 진실을 온전히 받아들이십시오. 치유의 첫걸음은 부정이 아닌 명료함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을 정중함이나 가족에 대한 의무로 덮어두지 마십시오. 그 고통과 함께 앉아서 하나님께 가져가십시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여덟 시 삼십이 분. 그 문을 걸어 통과하십시오. 둘째, 죄책감 없이 경계를 세우십시오. 죄책감 없이 경계를 세우십시오. 경계는 다른 사람을 벌하는 벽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 안에서 하시는 일을 보호하는 신성한 문지기입니다. 잠언 네 장 이십삼 절은 무엇보다도 마음을 지키라고 명령합니다. 대화를 줄이거나 감정적 거리를 두는 것이 때로는 필요합니다. 당신의 평화가 당신의 나침반이 되게 하십시오. 셋째, 영적인 정화를 실천하십시오. 영적인 정화를 실천하십시오. 상처 주는 대화 후에 무겁고 고갈된 느낌이 든다면 그 무게를 하루 종일 짊어지지 마십시오. 잠시 멈추고 기도하십시오. 주님, 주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모든 것을 제거해 주소서. 찬양을 부르거나 산책을 하며 당신의 영혼의 평화가 회복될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이것은 의식이 아닌 회복입니다. 넷째, 생명을 주는 목소리로 자신을 둘러싸십시오. 생명을 주는 목소리로 자신을 둘러싸십시오. 하나님은 종종 잘못된 사람을 놓아준 후에 올바른 사람을 보내십니다. 이유 없이 당신을 격려하는 친구, 당신의 잠재력을 보는 멘토를 위한 공간을 만드십시오. 치유는 고립 속에서가 아니라 조건 없는 사랑이 흐르는 환경에서 일어납니다. 다섯째, 설명하려는 욕구를 놓아주십시오. 설명하려는 욕구를 놓아주십시오. 당신의 선택을 오해하거나 반대하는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로마서 열네 장 사 절은 남의 하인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있든 넘어지든 그의 주인에게 맡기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대답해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여섯째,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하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하십시오. 사람들과의 관계를 재건하려는 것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공고히 하는 데 집중하십시오. 기도와 말씀으로 당신 안에 빈 공간을 채우십시오. 시편 스물일곱 편 십 절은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라고 약속합니다. 일곱째, 정서적 독립심을 기르십시오. 정서적 독립심을 기르십시오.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 설명 없이 받는 것, 죄책감 없이 쉬는 것을 연습하십시오. 당신의 가치와 평화는 다른 사람의 승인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이기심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 성숙입니다. 여덟째, 축복하며 놓아주십시오. 축복하며 놓아주십시오. 원망과 쓰라림이 당신의 마음의 자리를 잡게 두지 마십시오. 용서는 그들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을 그 쇠사슬로부터 끌어내는 영적 전쟁입니다. 주님, 제가 그들을 축복합니다. 제가 그들을 놓아줍니다. 라고 선포하십시오. 누가복음 여섯 시 이십팔 분 참조. 아홉째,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십시오. 치유는 직선이 아닙니다. 어떤 날은 자유롭고 어떤 날은 아플 것입니다. 전도서 세 장 십일 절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 걸음씩 당신의 고통보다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선택을 하십시오. 당신은 홀로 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치유를 인도하십니다. 이 아홉 걸음은 당신이 단순히 상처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의도하신 자유와 온전함 속으로 담대히 걸어가도록 돕는 지도입니다. 지금 첫 걸음을 내디드십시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서 상처받고 배신당하는 고통을 아시는 주님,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바라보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관계가 무너질 때 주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가족이 아픔의 근원이 될 때 주님은 우리의 평강이십니다. 우리 마음의 깊은 상처를 다 아시는 주님, 우리의 치유자이시여 지금 열린 마음과 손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는 모든 혼란과 슬픔, 배신과 침묵을 주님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진실과 허위 사이에서 우리를 갈라놓았던 모든 관계의 무게를 내려놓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을 살피사 우리가 놓아주어야 할 것, 붙잡아야 할 것을 보여주소서. 우리는 선언합니다. 감정에 휩싸이지 않는 명료함 속에 걸을 용기를 구합니다. 표면 너머를 보는 분별력과 아파도 주님의 인도를 따르는 지혜를 구합니다. 시편 서른네 편 십팔 절의 약속대로 상한 마음에 가까이 하시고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 주님, 지금 우리에게 가까이 하소서. 우리가 감히 이름 붙이지 못했던 모든 상처를 치유해 주소서. 우리 어깨에 무거운 짐을 들어 올려주소서. 경계를 세우는 것이 이기심이 아니라 순종임을 가르쳐 주소서. 두려움과 조종의 근원이었던 모든 가족의 고리를 끊어주소서. 갈라디아서 다섯 장 일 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우리는 이제 익숙함보다 자유를, 전통보다 진실을, 과거보다 치유를 선택합니다. 필요한 곳에 신성한 거리를 허락하소서. 주님의 평화가 우리를 보호하게 하소서. 우리가 버려야 할 사람들을 위해 그들이 미안하다 말하지 않아도, 그들이 이해하지 않아도 우리는 그들을 축복합니다. 우리는 쓰라림에 갇히지 않도록 용서를 선택합니다. 지금 우리 손이 아닌 주님의 손에 그들을 놓아드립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 삶으로 보내주신 새로운 가족, 영적 가족에게 감사드립니다. 생명을 말하는 친구, 진실한 멘토, 언약의 공동체에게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거래가 아닌 순수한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준비시켜 주소서. 우리가 높아질 때 그것이 주님의 축복임을 알게 하소서. 누가 떠날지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뒤로 물러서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우리 안에 심어주신 소명 안에서 당당히 서게 하소서. 우리의 평화가 그들의 침묵보다 더 크게 울리게 하소서. 우리의 온전함이 우리의 간증이 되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주님, 치유가 느리게 느껴지고 외로움과 불공평함이 밀려올 때 주님의 때를 신뢰하는 법을 가르쳐 주소서. 우리가 돌아가고 싶은 날 우리를 강하게 하소서. 우리가 오해받는 날 우리를 안심시켜 주소서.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 하나님의 희망으로 우리를 고정시켜 주소서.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이 고리는 여기서 끊어집니다. 이 두려움은 여기서 끝납니다. 이 수치심은 여기서 끝납니다. 이 위선은 여기서 끝납니다. 이제 진실과 치유, 용기, 그리고 진정한 사랑으로 가득 찬 새로운 장이 시작됩니다. 아멘. 이제 기도가 끝났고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새 출발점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보여주신 빛과 선언한 자유 속에서 매일을 살아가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치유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지만 선택은 오늘 당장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관계를 재정렬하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당신 자신을 변화시키시고자 하십니다. 당신의 마음을 보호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확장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상처를 제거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 자리를 그분의 임재와 목적으로 채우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이론이 아닙니다. 이것은 매일의 실천입니다. 그것은 다음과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아침마다 일어나 이선보다 평화를 선택하는 것, 방해받는 일정 속에서도 주님과의 조용한 시간을 위해 자리를 만들기 위해 알람을 설정하는 것, 감정을 일기장에 적어내고 고갈시키는 전화에 응답하기 전에 잠시 멈춰 기도하는 것, 이 관계가 나의 소명을 지지하는가 아니면 방해하는가 라고 자신에게 묻는 순간을 만드는 것, 특정 사람들 주변에서 당신의 몸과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관찰하고 그 불편함이 결점이 아니라 신성한 통찰일 수 있음을 신뢰하는 것, 이는 친절하되 속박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되 자신을 잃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모와 형제를 공경하되 기능장애를 우상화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것은 당신의 온전함이 어떤 가족의 환상보다 하나님께 더 중요하다는 것을 믿는 것을 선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이 길을 혼자 걸어가도록 부르심을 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인도자가 되십니다. 당신의 옆에는 영적 가족이 함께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영혼 깊은 곳에는 하나님이 결코 당신을 버리지 않으실 것이라는 평화가 새겨질 것입니다. 깊게 숨 쉬십시오. 필요할 때는 아니오라고 말하십시오. 수치심 없이 쉬십시오. 사랑이 정직하고 평화가 보호되며 하나님이 모든 결정을 인도하시는 그런 종류의 삶을 건설하십시오. 당신의 이야기는 아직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 그 장은 더 이상 배신과 슬픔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회복, 용기, 그리고 마침내 찾은 진정한 사랑에 관한 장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평화와 능력으로 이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십시오. 끝.